이 업을 끊어내야 말년복이 흐른다. 흔들리지 마라. 이상하다. 나보다 못한 사람들이 오히려 편하게 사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젊어서부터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려 노력했고 가족을 위해서도 많은 희생을 했는데 정작 말년에는 왜 복이 오지 않는 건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실제로 주변을 보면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별로 선하게 살지 않은 것 같은 사람이 자식 복도 좋고 건강도 좋고 반대로 정말 착하게 산 분들이 오히려 고생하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말년복이 오지 않는 진짜 이유는 복을 받을 자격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자신도 모르게 복의 길목을 막고 있는 특별한 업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 중요한 사실은 이런 업들을 정확히 찾아서 끊어내는 순간 막혀있던 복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마치 막힌 하수구를 뚫으면 물이 시원하게 빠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그 업들의 정체와 끊어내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특히 말년복을 확실히 받으려면 반드시 끊어내야 할 네 가지 업과 단계별 해결법, 그리고 복이 흘러들 수 있는 마음가짐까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말년복을 막는 업의 실체 네 가지. 말년복이 오지 않는 이유를 찾기 위해 먼저 우리 마음속에 숨어있는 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망과 한의 업. 육십팔 세 박순자 씨는 평생 시어머니와의 갈등으로 고생했습니다. 결혼 초부터 시작된 갈등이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분이 나를 그렇게 괴롭혔는데 라는 생각이 하루도 빠짐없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원망은 더 깊어졌습니다. 자식들마저 할머니 편만 들었다고 생각하니 가족 전체에 대한 서운함이 쌓여갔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은 나빠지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졌습니다. 주변에서는 순자 씨는 왜 저렇게 팔자가 세지라고 수군거렸습니다. 법구경에서 말하기를 원한은 원한으로 쉬지 않고 원한을 버림으로써 쉰다. 이는 영원한 진리다라고 했습니다. 원망은 마음에 독을 만드는 업력이며 이 독이 복덕을 소멸시킵니다. 원망하는 마음은 독이 든 우물과 같습니다.
아무리 맑은 물을 부어도 독 때문에 마실 수 없게 됩니다. 원망의 업이 자신에게 되돌아와 복을 가로막는 것이 바로 인과법칙입니다. 두 번째, 집착과 욕심의 업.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집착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식들이 자주 연락하지 않으면 섭섭해하고 경제적 불안 때문에 돈에 더 매달리고 건강에 대한 걱정으로 온갖 건강식품에 의존하곤 합니다. 금강경에서 응무소주의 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라고 했습니다. 집착은 마음을 한 곳에 고정시켜 자유로운 복의 흐름을 막습니다. 모래를 꽉 쥐면 빠져나가듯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을 펴야 더 많은 모래를 담을 수 있습니다. 집착 없는 마음이 무량한 복덕을 받는 그릇이 됩니다. 세 번째, 불평과 불만의 업. 칠십일 세 이영희 씨는 하루도 불평 없이 지나는 날이 없었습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올랐다. 자식들이 예전 같지 않다. 정부에서 노인들을 너무 홀대한다 등등 하루 종일 불만을 쏟아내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주변 사람들이 맞장구도 쳐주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이 하나둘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불평이 습관이 되다 보니 좋은 일이 생겨도 금세 트집을 잡게 되었습니다. 결국 좋은 기회들마저 놓치게 되었고 외로움만 더해갔습니다. 증이라 함경에서 만족할 줄 아는 자는 비록 누워서 잠을 자도 즐겁고 만족할 줄 모르는 자는 천상의 복락도 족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불평하는 마음은 흙탕물이 든 그릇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담아도 흙탕물 맛만 나게 됩니다. 마음의 그릇이 더러우면 복덕도 더러워집니다. 네 번째, 비교와 시기의 업. 시니어층이 되면 자연스럽게 주변과 비교하게 됩니다. 저 집은 자식들이 효도를 잘한다. 우리 이웃은 연금도 많이 받는다. 저 사람은 건강도 좋고 돈도 많다. 이런 비교가 시작되면 자신의 처지가 더욱 초라해 보입니다. 정법념 처경에서 시기는 모든 선근을 태우는 불과 같고 공덕의 숲을 한순간에 태워버린다고 했습니다. 남의 떡이 커 보이는 순간 자신의 떡은 작아집니다. 비교하는 눈은 자신의 복을 못 보게 만듭니다. 비교하는 마음이 복의 실상을 왜곡시키고 자신의 업보를 스스로 축소시킵니다.
업을 끊어내는 단계별 방법 네 가지. 이제 이런 업들을 어떻게 끊어낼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단계 업장 인식하고 참회하기. 육십오 세 최말순 씨는 사십 년 넘게 시누이들을 원망하며 살았습니다. 시집 올 때부터 시작된 갈등이 세월이 흘러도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시누이들이 친정 식구들과 가깝게 지내는 모습을 볼 때마다 속이 뒤틀렸습니다. 명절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았고 급기야 혈압까지 올라가서 약을 먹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잠이 오지 않아 불교 방송을 틀었는데 법사님이 업장에 대해 설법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의 대부분은 자신이 만든 업장 때문입니다. 그 업장을 인정하고 참회할 때 비로소 길이 열립니다 라는 말씀을 듣는 순간 최말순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원망이 얼마나 큰 업장을 만들어 왔는지를 말입니다. 그날부터 매일 새벽 참회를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정도 지나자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시누이들에 대한 미움이 점점 줄어들었고 육 개월 후에는 먼저 안부 전화를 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혈압도 정상이 되었고 가족 관계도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지장보살본원경에서 참회는 업장을 소멸하는 가장 빠른 길이니 한 번 참회하면 십만 겁의 죄업이 소멸된다고 했습니다. 참회는 더러운 거울을 닦는 것과 같습니다. 한 번 닦을 때마다 본래 맑은 마음이 드러납니다. 이 단계 현재 순간에 집중하기. 칠십삼 세 김영자 씨는 남편이 사업에 실패한 후 이십 년 넘게 후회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때 내가 말렸어야 했는데 다른 선택을 했다면 지금쯤 편하게 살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하루도 빠짐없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혼자 사는 김영자 씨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작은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나가서 물을 주고 잡초를 뽑다 보니 점점 몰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웃집 할머니가 텃밭에서 일하는 김영자 씨를 보고 말했습니다. 영자 씨, 옛날 일 생각하며 한숨만 쉬던 때와 지금 모습이 완전히 다르네. 지금이 훨씬 생생하고 좋아 보여. 그 말을 듣는 순간 김영자 씨는 깨달았습니다. 정말로 과거 후회에 사로잡혀 있을 때보다 지금 흙을 만지고 있는 이 순간이 훨씬 살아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부터 과거에 대한 후회를 멈추고 현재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텃밭에서 기른 채소로 김치를 담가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동네에서 인기 있는 분이 되었고 복지관에서는 텃밭 강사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금강경에서 과거심불가득, 현재심불가득, 미래심불가득이라고 했습니다. 과거는 이미 흘러간 강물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비입니다. 지금 내 손에 있는 이 물만이 진짜입니다. 삼 단계 선업으로 악업 덮어쓰기. 무량수경에서 선업이 악업을 덮는 것은 마치 밝은 빛이 어둠을 몰아내는 것과 같으니 작은 선업도 큰 악업을 능히 소멸시킨다고 했습니다. 어둠 속에 촛불 하나만 켜도 밝아지듯 작은 선행 하나가 평생의 악업을 녹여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 하루 누군가를 위해 좋은 일을 하겠다고 다짐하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엘리베이터에서 먼저 인사하기, 경비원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 건네기, 길에서 만난 아이에게 미소 지어주기 같은 작은 일들입니다. 매일 저녁에는 그날 한 선행들을 마음속으로 되돌아보면서 이 공덕으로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이라고 회향하세요. 이렇게 하루하루 쌓이는 선업이 과거의 모든 악업을 덮어쓰게 됩니다. 사 단계 회향으로 복덕 증장하기. 육십구 세 정혜자 씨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혼자 사는 이웃들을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김치를 담가 나누어 주었습니다. 절에서 들은 회향 법문을 듣고 나서는 매번 김치를 나누어 줄 때마다 이 작은 정성이 모든 중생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공덕이 되기를이라고 회향했습니다. 삼 개월 후 정혜자 씨가 돌보던 이웃 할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정혜자 씨에게 적지 않은 유산을 남겨주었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딸이 승진해서 용돈을 넉넉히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건강도 좋아졌고 동네에서 존경받는 분이 되었습니다. 화엄경에서 회향은 마치 한 방울의 물이 바다에 들어가면 바다가 마르지 않는 한 마르지 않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우물에서 물을 퍼낼수록 더 맑은 물이 나오듯 공덕을 나눌수록 더 큰 복이 솟아납니다.
회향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떤 선행을 하든 그 공덕을 모든 중생을 위해 돌리는 것입니다. 이 공덕으로 모든 중생이 행복하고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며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되기를 하고 마음속으로 발원하세요. 날부터 최말순 씨는 매일 새벽 참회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형식적이었지만 점점 진심에서 우러나는 참회가 되었습니다. 삼 개월 정도 지나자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시누이들에 대한 미움이 점점 줄어들었고 육 개월 후에는 먼저 안부 전화를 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혈압도 정상이 되었고 가족 관계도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지장보살본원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참회는 업장을 소멸하는 가장 빠른 길이니 한 번 참회하면 십만 겁의 죄업이 소멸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회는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업의 근본을 끊는 영적 행위입니다. 진정한 참회는 업의 종자까지 소멸시키는 강력한 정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회는 더러운 거울을 닦는 것과 같습니다. 한 번 닦을 때마다 본래 맑은 마음이 드러납니다. 육조단경의 본래 무일물 가르침과 연결하면 참회를 통해 본래 청정한 불성이 드러나고 그것이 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업을 정확히 인식하고 진심으로 참회할 때 말년복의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복이 흐르게 하는 마음가짐 세 가지. 업을 끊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이 흘러들어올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합니다. 첫 번째, 감사와 만족의 마음. 육십육 세 한복순 씨는 남편이 중풍으로 쓰러진 후 오 년간 간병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원망스러웠습니다. 왜 하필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해야 하나. 다른 집은 다 편하게 사는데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친구들과의 만남도 끊어지고 자유롭게 나다니지도 못하니 우울증까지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거의 말을 하지 못하던 남편이 한복순 씨에게 힘들게 고맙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 순간 한복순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말입니다. 남편이 아직 살아있고 자신이 건강해서 간병할 수 있고 자식들이 가끔씩이라도 도와주고 집이 있어서 편안히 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날부터 한복순 씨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도 남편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라고 인사했습니다. 육 개월 후 남편의 상태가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남편이 휠체어에 앉아서 짧은 대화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동네에서 간병 경험을 인정받아 복지관에서 간병인 교육 강사로 활동하게 되었고 자식들도 더 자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증이라 함경에서 만족할 줄 아는 자는 항상 즐거우니 이는 모든 복의 근본이다라고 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빈 그릇과 같습니다. 비어 있을수록 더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베품과 나눔의 마음. 무량수경에서 보시바라밀은 모든 바라밀의 근본이니 보시하는 자는 현세에서 복을 얻고 내세에서도 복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촛불이 다른 촛불을 밝혀도 자신의 빛이 줄어들지 않듯 나눔은 자신의 복을 줄이지 않고 오히려 늘립니다. 시니어층이 실천할 수 있는 나눔은 다양합니다. 혼자 사는 이웃에게 반찬 나누어 주기, 어려운 일 있는 분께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복지관에서 봉사활동 참여하기, 경험과 지혜를 후배들에게 전해주기 등입니다. 중요한 것은 물질의 크기가 아니라 나누는 마음입니다. 진심에서 우러나는 작은 나눔이 억지로 하는 큰 나눔보다 훨씬 큰 복을 가져옵니다. 세 번째, 흔들리지 않는 신념의 마음. 칠십이 세 오금순 씨는 연달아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큰아들이 사업에 실패해서 빚까지 떠안게 되었고 육 개월 후에는 남편이 갑자기 쓰러져 병원비가 많이 들었습니다. 일 년 후에는 작은 아들마저 직장을 잃게 되어 온 가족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오금순 씨 집안은 왜 저렇게 일이 연달아 생기나라며 수군거렸습니다. 오금순 씨 자신도 처음에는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잠이 오지 않아 불경을 읽고 있는데 같은 아파트에 사는 신도님이 문안 인사를 왔습니다. 오금순 씨의 힘든 상황을 알고 계셨던 그분이 말했습니다. 금순 씨, 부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은 주지 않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 어려움도 분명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오금순 씨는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자신이 감당할 수 없었다면 이렇게 버텨낼 수도 없었을 것이고 이 시련을 통해 가족이 더 단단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오금순 씨는 모든 것을 부처님께 맡기기로 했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부처님, 저희 가족을 지켜주세요. 이 어려움도 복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이것도 부처님이 주신 시험이야. 흔들리지 말고 견디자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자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큰아들이 새로운 사업 파트너를 만나 일이 풀리기 시작했고 남편의 건강도 서서히 회복되었습니다. 일 년 후에는 작은 아들도 더 좋은 직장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오금순 씨 가족은 이전보다 훨씬 안정되고 화목해졌습니다. 무량수경에서 불퇴전심으로 정진하는 자는 반드시 무상보리를 얻나니 이는 모든 성취의 바탕이다라고 했습니다. 바위에 떨어지는 물방울이 결국 바위를 뚫듯 흔들리지 않는 믿음은 어떤 업장도 뚫어냅니다. 말년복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세요. 나는 반드시 말년복을 받을 것이다. 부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신념을 흔들림 없이 유지하세요. 진정한 말년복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것 자체가 이미 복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먼저 자신이 어떤 업을 만들고 있는지 정직하게 살펴보세요. 원망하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무엇에 지나치게 집착하고 있는지, 하루에 몇 번이나 불평을 하고 있는지, 누구와 자신을 비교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업 끊기를 시작하세요. 매일 새벽 오 분이라도 참회 시간을 가지세요. 과거에 매달리지 말고 현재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선행을 실천하고 회향하세요. 또한 감사하는 마음, 나누는 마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마음을 기르세요. 이 세 가지 마음가짐이 여러분의 말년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법화경에서 믿음으로 부처님께 귀의하는 자는 반드시 부처의 도를 이룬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반드시 말년복을 받으실 것입니다. 다만 그 복이 오는 길목에 있는 업들을 제대로 끊어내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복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미 무량한 복덕의 씨앗이 들어 있습니다. 그 씨앗이 꽃 피우지 못하고 있었던 것은 업이라는 잡초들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그 잡초들을 뽑아내시면 됩니다.
복덕의 꽃은 반드시 피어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